주중에 책을 하나 소개를 받게 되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미처 살 수 없었지만은 그 책의 내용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서울과학대학이라고 하는 데에서요, 미국사를 전공해서 가르치는 김덕호 교수라고 하는 분이 쓰게 되었던 세탁기의 배신입니다. 그 책의 부제, 서브타이틀은 뭐냐라고 하면은 왜 가전제품은 여성을 가사노동에서 해방시키지 못하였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집안에 가면은 세탁기가 있고 청소기가 있고 냉장고가 있고 여러 많은 가전제품들이 있는데, 사실은 가정주부들의 가사노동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있는 것인데 도리어 더욱더 바쁘고 분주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탁기를 하나 예를 든다고 하면은 그 옛날에는 월요일은 빨래하는 날이라고 하는 하나의 규칙이나 관례가 가정 가운데 있게 되어서 일주일에 하루만 이렇게 빨래를 하게 되었는데, 세탁기가 발명되고 나서는 언제든지 어느 날이든지 빨래할 수 있는 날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빨래하는 수고는 덜어들게 되었지만은 빨래의 횟수와 그리고 챙김은 더 많아지게 되었고, 또 옷을 입고 그 깔끔함의 정도와 퀄리티를 보는 것도 사람들이 달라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이 늘 하신 것처럼 집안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다라고 하는 말이 도리어 이때서부터 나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1950년대서부터 일자리를 원한 대부분의 주부는 집안일을 하기 싫어서 밖에 나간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편의 소득만을 가지고서는 자신이 원하는 가전제품을 구입할 능력이 안 되거나 너무나 비싸서 바꿀 수 없는 경제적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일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편리함을 위해 더 많은 삶의 시간적인 여유와 마음의 편안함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책 세탁기의 배신 가운데 한 부분입니다.
지난 주중에 한국에서 항암을 이겨내신 분이신데 그분의 아들이 저희 딸과 같은 대학의 출신의 학부모가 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페이스북에다가 이런 시를 인용해 놓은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카톨릭 신자였던 정호승의 바닥에 대하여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닥까지 가본 사람은 말한다. 결국 바닥은 보이지 않는다고. 바닥은 보이지 않지만 그냥 바닥까지 걸어가는 것이라고. 바닥까지 걸어가야만 다시 돌아올 수 있다고. 바닥을 딛고 굳세게 일어선 사람들도 말한다. 더 이상 바닥에 발이 닿지 않는다고. 발이 닿지 않아도 그냥 바닥을 딛고 일어서는 것이라고. 바닥에 바닥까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도 말한다. 더 이상 바닥은 없다고. 바닥이 없기 때문에 있는 것이라고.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이는 것이라고. 그냥 딛고 일어서는 것이라고. 우리는 지금 바닥까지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명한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의 가보지 않은 길과 같이 두 갈래의 길이 숲속에 나 있게 되었는데, 그래서 나는 사람이 덜 밟는 길을 택하게 되었고 그것이 내 운명을 바꿔놓았다라고 하는 그 구절과 같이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우리 삶의 선배들과 어른들이 도저히 겪어보지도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게 되었던 가보지 않은 길을 선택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 예화를 설교 시작부터 한꺼번에 들려드리게 되었던 것은 더 좋은 것을 갖기를 원해도 여전히 우리는 해 아래 새 것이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삶의 불만족 가운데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고난이 끝나기를 원하지만은 삶의 어려움의 끝은 끝도 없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OVID-19 이 재앙은 세상의 권력자나 거리에서 만나게 되는 홈리스나 모든 인간들이 한결같이 재해 앞에서는 한없이 겸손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어찌할 수 없는 전 지구적인 시련과 연단 앞에서 서로의 연약함을 이해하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지를 함께 용기 주며 살아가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인은 좁은 길의 동행자 되시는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가보지 않은 길을 선택하며 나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의 가사처럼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할 수 있는 것은 가보지 못한 길이었고 좁고 험한 길이지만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나와 더불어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과 용기를 주며 희망을 나누며 하나님의 뜻을 나누면서 나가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승천 기념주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우리의 감리교의 시작이 되는 존 웨슬레의 회심 기념주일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느 미국 목사님이 예수님의 승천일을 이렇게 조크로 써놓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Back to stay home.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백하셨다, 돌아가셨다라고 이렇게 말하게 되었지만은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는 장면을 지켜보게 되었을 때 이 일을 겪고 당하게 되었던 제자들의 마음을 설명하는 그 구절이 사도행전 1장 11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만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성경 구절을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이렇습니다. 예수님, 우리는 어찌 살라고 당신 혼자 하늘로 가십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당황하는 막막하고도 미래의 막연함이 그 표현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하늘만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겠죠. 결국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지막 wording, last word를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오심을 기다리며 결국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시작이 되며 기독교의 시작이 되는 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또한 열흘이 지난 다음에 성령 강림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그래서 예로부터 예수님이 승천하신 그 기념일을 기억하며 3일 동안 기도와 참회의 날들을 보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제자들이 하늘로 승천하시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격려하면서 새로운 다짐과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듯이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기도와 참회의 시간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은혜가 되어주시고 능력으로 함께 해주시는 성령 충만의 거룩한 임재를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신앙인들이 시련과 연단을 맞이하게 되면은 두 가지의 모습 가운데서 좌절하거나 낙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는 시간의 문제, 때의 문제입니다. 내가 예측하고 기다리게 되었던 시간대로 정답이 나오지 않거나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게 되면은 바로 낙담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복음성가의 가사와 같이 주님의 시간에 in His time 이라고 하는 그 고백처럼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여기 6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같은 말씀을 하여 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이죠. 높이시고 해결하시는 것은 그분의 손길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의 문제는 하나님의 부재 혹은 예수님의 부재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고 예수님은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것 같고 성령님은 내 곁에서 어떠한 보혜사와 감화와 위로와 지혜가 되어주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것은 예수님의 부재, 하나님의 부재처럼 느껴지게 되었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떠나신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눈으로가 아니라 가슴으로서 믿는 것이 사도행전 1장과 2장이 소개하게 되었던 성령 충만의 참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이라고 말하게 되는데 이 성령 충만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이 내재적인 힘과 내재적인 마음의 변화와 감동 가운데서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대표적으로 잘 보여주는 사람이 요한 웨슬레 그리고 찰스 웨슬레 형제의 회심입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신앙의 힘은 언제나 내적인 능력과 권능으로서 우리 가운데 함께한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교인들을 향하여서 편지를 쓰게 되었던 베드로 전후서의 시대적인 배경은 AD 60년대경입니다. 이때 황제가 네로라고 추측들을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기독교는 조직적인 박해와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AD 313년 밀라노 칙령이 있기까지 초대교인들은 엄청난 핍박과 어려움으로 죽음의 고통을 매일매일 겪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거기다가 초대교회 교인들은 자신들의 영적 지도자인 예수님의 최초의 제자들, 곧 사도들이 순교하거나 그들의 눈에서 육신의 수명을 다하여서 떠나가는 것을 직접 목격하게 되면서 이제는 눈으로서의 보는 신앙이 아니라 가슴의 뜨거움과 내재적인 힘과 변화와 감격을 가지고서 자기들의 신앙과 삶을 지켜가야 되는 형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배경 속에서 핍박받는 교인들을 향하여서 베드로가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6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겸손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희랍어로 겸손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니까 타페이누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은 마음가짐의 겸손이라고 하는 뜻도 담겨져 있지만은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조건 앞에서 겸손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환경과 여러 가지 여건들을 내가 노력하고 수고하고 땀 좀 흘리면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착각을 내어놓고 도우시고 능력 가운데 있는 전능자의 손길 가운데서 변화하는 그 은혜를 체험하며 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하나 들게 된다고 하면은 오늘은 요한 웨슬레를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 웨슬레의 동생이고 찬송의 사람이었던 찰스 웨슬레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 요한 웨슬레와 찰스 웨슬레 이 형제가 함께 회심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이 가족과 함께 지내야 되는 이 시대의 우리의 상황 가운데 엄청나게 부럽기도 하고 또 다른 도전을 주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이 나의 충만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형제의 충만이 되고 가족의 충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웨슬레 형제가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료를 찾아보게 되니까 요한 웨슬레가 회심한 날이 1738년 5월 24일인 것입니다. 근데 이 5월 24일에 3일 전인 5월 21일에 찰스 웨슬레도 역시 독일의 경건주의자들이었던 모라비안 교도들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지도자였던 벨러라고 하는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벨러가 찰스 웨슬레를 향하여서 묻게 됩니다. 당신은 구원받기를 희망합니까? 라고 묻게 되자, 네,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구원받기를 희망합니까? 라고 묻게 되니, 나의 최고의 노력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지금까지 섬겨왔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때 빌러가 고개를 이렇게 가로지으면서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찾아오게 되었던 사람을 향하여서 어떠한 가이드라인을 주지 못하게 되었던 이 지도자를 바라보게 되면서 찰스 웨슬레도 그 나름대로 실망하게 되었지만은 그 주간에 주일 예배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날이 5월 21일이었고 또한 공교롭게도 성령 강림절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그가 참석하게 되었던 이 페터레인에 있게 되었던 교회에서는 마틴 루터의 갈라디아서를 가지고서 말씀을 풀어서 함께 나누고 있게 되었는데, 거기서 그는 말씀에 꽂히면서 형보다 먼저 3일 먼저 회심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신앙의 어둠 가운데서 나를 찾아오게 되는 하나님의 성령의 간절함을 경험하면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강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요한 웨슬레 형이 고백하게 되었듯이 미국에서 다시금 영국으로 돌아올 때 풍랑치는 요동치는 그러한 환경 가운데서 자기들은 non-Christian, 유명한 설교 제목이기도 합니다. Non-Christian, 비기독교인과 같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평강도 없었고 죽으면 죽으리다라고 하면서 내일에 대한 기약과 미래에 대한 소망도 없는 그러한 마음 가운데서 이 풍랑 가운데서 수영도 못하는데 빠져 죽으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그 염려와 걱정만이 그들 속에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모라비안 교도들은 그 가운데서도 찬송하고 기도하며 평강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바꿔가기 위하여서 여태껏 내가 노력하고 수고하며 전도도 해보고 성경도 읽어보고 누구도 찾아보고 찾아보고 찾아보게 되었지만은 내가 드리게 되었던 이 열정과 수고와 정성보다도 하나님이 내게 임하셔야 되겠고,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만져주셔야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의 구원의 거룩한 능력과 생명으로 경험되고 느껴지는 은혜가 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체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상황보다 먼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머물러 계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6절에 분명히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 아래서 겸손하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손을 움직이고 손으로 작동하고 손으로 뭐를 만들어가고 주장하시는 분은 전능자의 손길이라고 하는 것이죠. 다만 그분 앞에 겸손하여서 그분이 나를 다스려 주셨으면, 그분이 나를 만져 주셨으면, 그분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으면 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진실함과 겸손함으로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겸손하다고 로마의 핍박이 끝나는 것은 아니고, 겸손하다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 지나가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겸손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었던 것은 하나님께서는 상황보다도 먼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변하기를 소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몇 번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내 공로로 천국 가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돌봄으로 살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7절의 말씀에도 있듯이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돌본다라고 하는 희랍어 단어는 메로입니다. 흥미와 관심을 가지고 챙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서 엄청난 관심과 흥미를 갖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관심 가운데서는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구하고 갈급해야 될 것은 은혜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싶은 것은 바로 마음을 놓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지 않으면 대적마귀에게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내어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8절에 보게 되면은 근신하여 깨어있으라 말하게 됩니다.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단어가 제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마귀를 대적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하는 일마다 나를 반대하고 하는 일마다 나에게 비토를 놓고 하는 일마다 나에게 냉소적으로 바라보는 어떠한 사람과 세력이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내 사탄 마귀는 바로 그러한 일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두루다니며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루다니며 라고 하는 희랍어 단어의 뜻은 to tread all around 라고 하는 것입니다. tread라고 하는 말, 영어로 표현하면 treadmill이라고 하는 말이 쭉 이렇게 여러분 러닝머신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 말은 모든 면에서 짓밟아 버린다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서 내 바지자락 끌어당기고, 이렇게 가서 내 발목 잡고, 저렇게 가서 나를 흔들어 놓는 것이 바로 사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내 삶에 조금이라도 빈 공간을 남겨두게 되게 되면은 바로 이 부분 가운데 사탄이 찾아오게 되고 찝쩍거리면서 또한 나의 영혼과 삶을 파괴하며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고백할 때, 하나님, 이 부분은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실 일이고요, 이 부분은 내가 알아서 할 일이고요, 이 부분은 그래도 사단이 이렇게 존재하니까 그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두죠 라고 하는 타협과 양보의 그러한 부분은 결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가 무너지게 되면 전부가 무너지게 되는 것이고, 하나가 썩게 되면 모든 것이 썩게 되는 것처럼 바로 내 삶을 향하여서 대적은 나를 향하여서 실패하고 넘어지며 낭망의 사람으로 만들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전체를 하나님 앞에 맡길 뿐만 아니라 깨어있는 자로서 삶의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서 맡기면서 중심을 갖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후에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깨어있지 못하게 되면 바로 삶의 시험들이 찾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우리 성도들에게 답을 줄까라고 곰곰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함께 찾아보게 되는데, 렘브란트의 그림을 다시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그림을 가만히 여러분 보시게 되면은 승천하시는 예수님은 영광스럽고 환하게 빛나고 있는데 남아있는 땅의 백성들 제자들은 어두운 명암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 그림을 보면서 렘브란트답지 않게 그렸다라고 하면서 조금 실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늘 렘브란트의 그림을 보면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이 백성들에게 있기를 구하면서 그 백성들의 입장과 처지를 헤아리면서 용기를 주는 그러한 그림으로서 그 의도로서 채워져 있게 되는데, 예수님만 영광 중에 있고 제자들은 어둠과 그리고 암영에 이렇게 어둠 속에서 그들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빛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마태복음 5장 14절의 말씀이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게 되었던 등불의 원리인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빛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집안에 있는 등불이 아래 있기보다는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많은 사람들에게 넓게 그 광명이 펴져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그리고 소망하게 되었던 것은 예수님의 광명의 빛이 모든 사람들의 심령 심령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성령이 우리에게 오심을 약속하여 주시면서 요한복음 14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내가 떠나고 성령이 오시는 것이 너희에게는 더 이상 더 유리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오시게 되었을 때 밝은 광명의 세상들을 한 사람 한 사람들 가운데 비춰주게 되고 세상을 살 수 있는 용기와 힘과 능력으로 그분 가운데서 우리 속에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모든 고난과 역경 앞에서 하나님의 도우시는 성령으로서 붙들림 바 되어서 이 마음이 기쁨의 마음이 되고 감사의 마음이 되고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의 마음이 되어서 능히 이기는 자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빛으로 우리에게 남겨지시며 우리에게 빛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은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가 되고 용기가 되어서 모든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는 권세와 영광으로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또 다른 웨슬레 형제와 같은 부르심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들의 가정이 주님 만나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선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의 가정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한 우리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부르심에 함께 쓰임받는 복된 가족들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과 지혜가 주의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있는 것을 기억하며 겸손히 은혜를 구하고 성령의 임재를 사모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